먼저 필요한 물건들을 준비해 주세요. 필요한 것들은 가위, 풀, 테이프, 왕관이 그려져 있는 종이와 왕관을 꾸며줄 장식품이에요. 혹시 그림을 그리기 원하는 친구들은 색연필도 준비해 주세요. 이제 왕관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왕관이 그려진 종이를 선에 따라 오려주세요. 가위를 사용할 때는 늘 조심하세요. 오르고 남은 쓰레기들은 쓰레기통에 잘 버려주세요. 다음으로 풀을 이용해서 왕관을 머리띠가 될 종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머리띠 한쪽을 풀로 먼저 고정시켜주세요. 혹시 잘 고정되지 않은 곳이 있으면 풀로 다시 고정해주세요. 이제 왕관을 멋지게 꾸며볼까요? 별 스티커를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예쁜 방울을 이용해서 추가로 꾸며주세요. 전도사님은 색연필로 글씨를 써보려고 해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수님은 왕이시다 라고 써보았어요. 친구들도 원하는 대로 꾸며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띠를 자신의 머리둘레에 맞춰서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짠! 멋있는 예수님의 왕관이 완성되었어요. 우리의 왕으로 오시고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